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사월 이일 영상 시작할게요. 지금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이고요. 네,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이 영 점 육 퍼센트 조정과 함께 뭐 일부 약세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래꼬리가 길게 달리고 또 다시 막판에 들어 올리면서 뭐 약간의 음봉과 함께 마감이 되었는데 최근에 확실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꼬리가 달려도 올리고 올리고 계속해서 거래대금도 상위 탑텐 안에 여전히 머무를 만큼 확실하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최근 들어서 육만 원에서 좀 강한 저항을 받으면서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데 어쩌면은 이게 다행이다라고 보고 있고 당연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요 자리가 매물대가 많아요. 그리고 이전에도 여기가 고점 자리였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 요 자리에서 네, 이렇게 좀 저항을 받는 게 맞다. 보시면은 여기서 고점 저항을 받고 떨어졌었고 한참 동안에 길게 매집세가 일어나고 다시 한번 제대로, 어, 한 삼, 사 개월간의 상승으로 인해서 들어올렸던 이래가 있는데, 자, 지금도 이전에 고점 자리에 머무르고 있고 그 전에 상승 이후에도 잠깐 지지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요 자리를 뚫기가 쉽지 않다. 하지만 여기만 뚫으면은 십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어쩌면 당연한 결과다라고 보고 있지만 육만 원에서 저항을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금 유지가 잘 되고 있고 아래꼬리 계속해서 달리면서 버텨내고 있기 때문에 멀지 않아 과열기가 일부 좀 빠지면은 다시 한번 들어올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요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 같은 경우도 이제 과매수 구간, 요 과열 구간을 빠져나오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충분히 빠져나왔다가 다시 쭉 펌핑을 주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기 평선과 예, 이 중장기 이평선, 이십 일, 육십 일선 요 자리가 골든크로스가 일어나면서 주봉상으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이 주 동안의 상승이 강하게 있었습니다만 여전히 알에스아이가 오십팔 포인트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 흐름 측면에서 봤을 때 충분히 아직 상승 여력이 더 있다라는 거죠. 이전에도 보시면은 십팔만 원까지 갔을 때 요때가 알에스아이가 팔십 포인트까지 갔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상으로 봤을 때, 어, 쌍봉을 찍고 떨어졌었죠. 그리고 이전에도 고점 육만 원까지 갔을 때도 마찬가지로 팔십 포인트대까지 갔다가 쭉 떨어졌는데 지금은 여기서 봤을 때 십만 원까지 가도 과매수 구간으로 이제 막 들어갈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여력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추가 매수 못하신 분들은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월봉상으로도 이전에 보시면은 팔십오 포인트까지 올라갔었었는데 그리고 다섯 달까지 예, 이렇게 연속으로 상승이 있었는데 이제 고작 두 달의 상승이 있었고, 사월달 알트코인에 좀 강한 불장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한번 길다란 양봉과 함께 어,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장기 흐름, 뭐 일봉 이런 흐름으로 봐도 지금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